아, 이- 아, 이거 하고 니카돈 갔다가, 씨발, 아,
아, 빨리 깨고 자, 자야겠다, 형.
아, 야, 이 카드 같이 나, 나, 이 카드 안 갔다.
아, 아, 좀 버벌.
너도 안 갔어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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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학교 형, 형 안 갔을걸요?
어, 나도 안 갔나? 오늘 이 카드는 뭐지?
몰라요, 저도 안 갔어.
오늘 뱀의, 뱀의 절규면은 형 갔다 왔어.
나 오늘 학기 너무, 나, 나, 음, 나 너무 학기 많았어.
아까 낮에 형 할 거 없어갖고 갔다 온 것 같다.
오늘 갈 시간도 없었어.
이거 아홉 시?
구석으로 몰고 와서 할 건데 이 페이지 때 찍기만 조심하시면 돼요. 찍기. 그 그냥 해가야 찍기랑 똑같은데 이 두 번 연속 쓸 때도 있어가지고. 가이리님 많이 안 아프겠다. 육십 퍼센트니까.
응.
난 존나 아픈데.
형도 나 숲이 맞추는 게 좋아요. 물약이 엄청 아껴져서.
형 아까 했다고 그래서 인양하고 있었다고 너 버스 갈 때.
있어야, 있어야 박지. 있어야 박지.
아, 네.
씨발.
아니면 아까 <clears throat> 시간할 때 좀 한 개 더 했었으면 더 빨리 가지 않았을까.
뭐, 뭐 한 개를 더해.
삼만, 삼만.
선만 못해. 오늘, 오늘 먹을 수, 먹을 수 있는 건 없어.
음.
오늘 다 못 먹어. 지금 세 개 남았는데 어떻게 다 세 개를 채워.
아, 아까 그, 그 뭐지, 우리 형규띠가 세 개 땄는데.
응, 세 개 해가지고 세 개 남은 건데? 이거 찍기 조심.
어, 찍기?
처음 나오세요, 나오세요. 그냥. 아홉 시, 아홉 시. 끌고 가자. 가이린 일로, 일로 와야 돼요. 요 구석으로 데리고 가야 돼.
온다, 도찐 온다. 근데, 근데 좀 더 와야 돼요. 그렇죠.
이제 뒤에 잡고 하면 돼. 이제 꼈어. 진. 아, 진짜 그냥 해가나 얘나 똑같아, 씨, 이 새끼들. 끌고 가는 거 뒤에서부터. 어. 안 돼. 아, 씨발. <laughs> 너 돌진인 줄 알고 끄는 거지.
아, 근데 오히려 잘 됐다. 돌진 써서.
응, 오히려 잘 됐어. 그럴까?
아, 그리고 저희 이거 세 번째 무력화 때는 저랑 바드랑 워로드 공 써서 그냥 씹고 견제할 거예요.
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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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씨. 아이, 개. 어디 같은. 아, 참. 아, 이씨. 아, 이거, 이게 왜?
어, 와, 나, 나 그 대신, 그 대신 마, 마, 많이 쳤던데.
어글이 계속 나한테 끌리네.
뭐 이거, 유호야?
아, 그러니까 지금 이거 혹해가도 내가 봤을 때 이상해. 딜이 너무 많이 막혀. 두 번째. 이거 페이지 넘어갈 수도 있어요, 그냥. 이거 못, 터쳐, 터쳐도. 넘어갔다.
어. 나 처음에는 무조건 도망가고 무조건, 예, 그러니까 무조건 너- 넘어가는 것 같아요.
지금부터 찍기, 지금부터 쭉 찍기 조심.
브라질 보니까.
음, 그런 것 같아.
찍기 조심해요. 이제 슬슬 찍기 나와요. 나올 듯.
어, 네, 어, 근데 오늘 쉽게 하면 속간애가 야 빼기 좀 적을 수 있구나. 근데 시, 시, 피곤하셔가지고 빼기는 빼기는 내일 돌고.
아, 내일, 내일 돌아, 형. 내일, 내일은 상관없어.
네네네.
목요일로 어차피 형 널널해가지고 낮잠 잘 시간 있어서 한 새벽 세 시까지 해도 돼.
저 내일 아홉 시 아홉 시는 못해요.
아, 형도 내일, 내일은 거의 한 여덟 시 정도에 와.
왜냐면 내 친구가 좀 그 카메라수 도와달래서 자기도 아는 사람 그 지인들 버스 두 명 있대요. 받으면 될게요.
음, 알았어. 도와주고 와. 그런 건 도와줘야지. 지인인데.
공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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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구나. 미안.
아, 뭐하냐.
아, 쏘리.
아하이.
이따가 데미지는 못 씻겠네. 그냥 나가는 게 낫지 않나, 그러면?
아, 네, 아, 이, 이, 시, 이거 시드로 어느 정도 씹을 수 있어요. 시드 한번 나쁘지 않아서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할 때 그 무조건 제 옆에 다 있으면 돼요. 제가 안 쓰고 있을게요.
음,
아, 이거 말하다가 내가 너무, 너무 치통 더 쏘리.
찍기. 한 번 더 할 것 같아. 안 할래. 아이고, 어쩔 수 없이 맞네. 아, 이럴 줄 알고 안 일어난 건데, 씨발, 또 안 펴졌어. 나이스. 이거 세 번째인가?
아니야, 두 번째.
아, 오케이. 한 번 더.
아우, 씨발 새끼. 개좆 같은 새끼. 내가 뒤로 갈라니까 이거 쏘는 거 봐, 이제.
자, 하나 빨았어.
존만 새끼, 이거.
한 번 더 조심.
저, 저 이제 시드 안 쓰고, 아, 아, 아 이거 딱 끊을게요.
또, 또 때릴 거 한다, 씨.
아이씨. 허.
어머나 세상에.
한 번 더, 이렇게.
아, 이게 맞아. 세 번째.
이거 저한테 보이세요? 오케이. 이거, 이거 씹어, 그냥, 시드로. 오케이. 어차피 그,
난 스피갑이 없어서 안 씹어줬는데? <laughs> 돌진. 음, 무력화 돼. 이렇게. 안 일어나야겠다, 이거. 돌진.
이거 깨놓는 게 좋아. 존나 짜증나게. 날아오, 날아온다. 여기에 있었잖아. 저 새끼 왼쪽에 있었잖아. 아, 오른쪽에 있었잖아. 여기로 빠져야겠다. 하면 말해줘요. 어, 여기에서 한다.
나 안 해요.
여기에서 한다. 어, 들어가면 안 돼요. 어, 끝났어.
끝.
무력화야. 됐지? 자, 무력화. 아드로핀 빨고 화염병 던지세요.
오케이. 이, 이때 아, 아, 아드로핀 화병 다 쓰, 다 쓰면 돼요. 저 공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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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만 나올 것 같은데.
<laughs> 그럼 이제 뒤지지 않을까?
<laughs> 아니, 아니, 피는 천만 보다 많을 것 같긴 한데.
<laughs> 그죠?
<laughs>
오케이. 역시 스피감 있으셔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하시네.
음. 스피가 있으면 진짜 안 아파.
저, 원기옥, 원기옥 얼, 얼마 떴어요?
나 어디, 어, 세다.
아, 역시 맛간장이랑은 달라.
어, 어, 어.
찍기 조심. 이거 처음 또 나올 때 찍기예요.
이거, 이거 나, 나, 나.
오케이. 끝났고 또 아홉 시.
응.
와, 데미지 미쳤는데, 바드?
바로, 바로 이 페이지예요.
예.
그 바로 찍기 나오, 나오니까 조심하시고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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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
끌고 가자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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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그치? 오케이. 받았고.
오케이.
내가 전생에
저기.
점프.
투호하였어?
찍기 한 번 더. 나 그래도 아파 보이긴 한다. 두 대 맞으니까.
오케이. 한 개는 시도, 한 개는 시도 심한데, 아, 두 개까지 멋있네요.
<laughs> 어.
<laughs> 음.
두 대 맞으니까 좀 아파 보이긴 하네. <laughs>
아, 보부 쓸까 말까 고민, 고민, 고민 하시는데, 쓸까 그랬네.
나이스. 괜찮다.
하하.
아씨, 날개 개 크네 진짜. 어이씨.
하하. 오, 햇빛 떴다. 하하.
첫 번째.
첫 번째. 근데 이것도 아마 똑같이 세 번, 두 번째 때도 똑같을 것 같은데.
아, 아까는 근데 했어.
아니, 아까, 그- 아까 그, 네.
세 번 만에 했어. 확인했어.
아! 한 번 더! 안 하네.
뭐야?
어이 뭐야 씨발 이 새끼 고개 왜 이따구로 돌려.
어, 뭐야, 뭐야, 이 새끼 뭐야? 갑자기 왜 순간이동해? 아니, 순간이동했잖아. <laughs> 갑자기.
그러니까요.
<laughs> 새끼 뭐야? 어, 뭐야, 이거? <laughs> 기다, 에, 이렇게 계속 순간이동하는데, 얘?
이건 제가 도발로 한 거고 나가 나가서.
깡나게 할 것 같은데? 아니구나. 두 번째.
두 번째. 와, 되게 너무 잘 쳤는데.
그러니까, 아니, 월성각이 나 구만 팔천이 또 계속.
이거 형 진짜 야피 맞추고 오면은 북대가리 없이 뒤에 들어가긴 하겠다. 야피 하나밖에 안 끼고 있는데.
아니, 아니, 뭐 저도 체감 나요. 봤는데도.
한 번 더 조심.
시도 심고, 오케이.
오케이. 아니 이게 왜냐면 형이 요우에서 매국연소 주변 데미지 주는 거 이게 요우에서도 천씩 뜨거든?
아!
여기에서도 천씩, 천씩 떠. 이 버프 받으면 세 번째?
이거?
난, 난 없다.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넘어지면 되지. 돌진. 어 그냥 빨리 없앨게. 쌍나게 하네.
와, 뭐야, 이거. 처음 보는 데이다.
쌍나게 하네.
어제도 나왔잖아.
돌진.
음.
아까도 나왔어.
음.
안돼. 아 씨발 이거 막혀져 있어가지고.
아, 이거 벽 뭐야, 씨발, 개좆 같은 벽, 이거.
오케이.
깼어 깼어 깼어.
보부로, 보부로 씹어버리고.
오케이. 한 번 더 조심. 안 하고. 삼 페이지. 이거 나가자. 야 그쪽으로 나온다니까 거의. <laughs> 가이리님 좀 나와 계시면 돼요.
나 아니고.
여기서 하고 있어. 여기서. 또 여기서 하고 있어. 가까이 가면 안 돼요. 오케이 끝.
끝났고, 끝났고.
<coughs>
오케이 무력화.
예, 예.
아드로핀 빨고.
와, 진짜 원기가 저 한, 한, 백칠십, 오십만 될것 같은데.
아어! 야 씨발 먹어갖고 살았다. <laughs> 죽, 죽는 거였는데.
맞다.
어디야?
코타니?
기다려. 맨날 아직 날아가지도 않았는데, 씨.
코타니!
자꾸 신호탄 쏘래.
코타니! <laughs> 코타니!
아,
저기는 열한 시.
어, 신호탄 사주던가, 이씨. 신호탄 이제 없어, 이 세 개 남았어, 이씨.
형이 어제 준 거 다 썼어?
야, 나는 그, 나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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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, 나도 각, 각, 각순 빨잖아, 각순.
예. 야, 나, 나는, 나는, 씨발, 아드로피아 화염병이랑 신호탄 다 써, 이씨.
열한 시? 열한 시야 열한 시.
아이,
어이, shit fuck, shit fuck.
받은 거 어떡해.
열한 시 가자.
어이씨, 니 보부들 거면 니 신호탄 들어, 이씨.
아, 나, 나 보보로,
<laughs>
오케이 열한 시로.
보보로 못 쓴 내가 지금 몇, 몇, 몇 번 산지 아냐?
돌진.
<laughs> 진짜.
앞쪽, 앞쪽에서, 앞쪽에서 딜하세요. 오케이. 오케이 한 번 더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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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좋아 좋아. 여기에서도 한 번 더 앞쪽으로. 이렇게 한 번 더 조심.
지랄하지 마라.
오케이. 이 정도면 될, 될 것 같은데?
안 돼!
안 돼.
어, 어디가, 이 개새끼야.
야, 잠깐, 잠깐만, 씨발놈아.
어, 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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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 어, 데미지 존나 세게 맞았는데?
와, 개놀랬네. 갑자기 갑자기 찍- 찍길래.
나도 놀랐어. <laughs>
니가 써놓고 니가 왜 놀랄게?
첫 번째.
첫 번째.
나도 어 피가 이따구로 까이나 씨발 놀랐어 나도.
이거 우리 그 성태 때 받으러 원드 진짜 될것 같아요. 일단 내가 아직 쿨타임이긴 한데, 아, 되긴데.
네.
일로와 좀. 개 짜증나게 그 다른 데로 새지마 이 새끼야.
오케이. 아, 이걸 못 해요.
근데 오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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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원이 형 뺐나? 오카네가야. 간다, 마.
어?
뭐라고?
어, 아까 오- 오늘이 형 오카네가야 뭐 오늘 뭐 준비한다 하지 않았어요?
준비만 한다고. 안 껴준다고. 다 맞춰. 그 형 성격이 맨날 자기 죽으니까 다 맞추고 간다고 하는 것 같던데? 세 번째 아니야? 세 번째다.
두 번째 두 번째 두
아니, 아니, 저번 주,
아, 두
번째.
두 번째.
번째야?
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저희가 성격 다 맞춰가요. 저번에 저희한테 다 맞춰. 이거 우리한테 다 맞춰갔는데 일반 공박 가면 다 맞춰가.
내가 봤을 땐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할 필요도 없고, 그 형 우리랑 할 때는 미안해가지고 그렇게 그냥 다 맞춰, 다 안 맞춰, 아, 우리, 우리, 우리를 믿어가지고 그렇게 안 맞춰가는 걸 수도 있어.
음, 그렇죠. 아, 그렇죠. 아, 그, 아, 그래, 이제.
자기가 어느 정도 데카 써도 깨, 깨주고 막 그랬으니까, 그래가지고 그러는 걸 수도 있어.
어. 깨준다. 어.
내가 봤을 땐 그래.
근데 오늘 와 게임 형 진짜 열심히 하더라. 내가 형 잘하니까.
그러니까 심성이 나쁜 건 아니야.
그, 아, 아, 아닌데.
그냥 진짜 근데 좀 그게 뭔가 있어.
오만 떴다, 오만.
바로 찍기 조심.
오만 뜬 거 실화야?
한 번 더. 무력화 시키자. 씨발놈 죽이자.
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이거지.
돌진. 아이구나, 찍기구나.
<laughs> 그, 구석 누구, 누구냐? 처박혔는데.
아 씨발 <laughs> 내가 졌다. 내가 졌다 씨발.
<laughs> 덜 아플걸?
빨리 일어나서 무력화 시켜, 새끼야. <laughs>
<laughs> 내가 졌다.
오케이. 헤딩 쪽이야?
쏘리. 이쪽으로 가야지, 나는.
내가 졌다 씨발. 날개를 쏠 줄이야. 오케이.
여기야, 빨리 나오세요. 빨리 나오세요. 여기 가운데 쪽에서 하고 있어. 딱 좋아. 그, 맞아, 맞아요.
딱 좋아.
어, 내, 내려왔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찍기.
아 씨발 스쳐는데.
또 한 번, 한 번 더. 오케이. 아, 이거 엄청 더. 이거 날개. 날개 온상, 온상 가요.
이거 무력화 된다.
무력화!
오케이. 나, 날개 세 번째 한번 해주세요.
무력화! 무력화! 개새끼야. 무력화 되라고.
어.
무력화!
땅.
무력화! 돌진. 아이고, 오케이. 아, 아드로핀 하였죠?
오케이. 뒤에, 뒤에, 뽀잉, 뽀잉.
가라 원기요 지구인의 힘을 모아.
치명 확률 버프!
오
나이스.
오케이.
씨발 오 씨발.
엄청 많은데?
<laughs> 씨발 뭐야 이거. <laughs>
아까보다 많은데?
아, 내가 봤, 내가 말했잖아.
오 야야야야 나 나 빨간 주머니.
기공사,
야 나 빨간 주머니 빨간 주머니.
음, 그거 그냥 전, 전설, 전설지도, 전설 그거.
오케이, 축하.
혹한의 무리.
아씨 혹한의 머리. 아이 족같네 씨발.
야, 우리 아까, 아, 아까보다 더, 더 빠르네.
그러니까 이게 블레보다 기공이 오히려 더 좋다니까.
가인님 이거 풀리세요?
그리고 가이리님이 그 세팅을 잘 해놓으셔가지고.
풀리셨어요?
아니요, 저희 아까, 아, 저희는 상클제예요, 상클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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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저, 가인님, 가인님.
아, 아 가, 가이리님 첫클.
오케이.
아, 난 아무것도 안 나왔네.
와 안 나온다 안 나와. 안 나온다 안 나와.
근데 우리 시험 보니까 이거 화염병 안 써도 될 것 같은데요, 사 분.
음, 내일 가이린이랑만 하게 되면은 그냥 화염병 안 쏘고 해도 되겠다. 그냥 살짝 아드로핀만?
네.
근데 아드로핀이나 화염병 둘 중에 하나만 써도 될 것 같아.
화염병.